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여기 보시면 큐브들이 있죠. 근데 오늘 제가 큐브 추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오늘 큐브 추천은 할 건데 제가 가지고 있는 큐브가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컴퓨터를 이용해서 직접 앱에 들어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를 앱 실행 중이고요. 될 때 동안 좀 제가 가지고 있는 큐브 중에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삼성 큐브는 나중에 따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피라민크스는 저는 피라민크스에서 잘 모릅니다. 그래서 추천은 못 드리겠지만 어, 제가 쓰는 피라민크스도 많이 추천드리고요. 제가 쓰는 사사 큐브는 어디 건지는 모르지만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 큐브도 나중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앱이 실행됐고 이 카메라를 어떻게 이렇게, 잠시만요. 이야, 제가 직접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사용하는 어, 큐브 앱은 이렇게 보면 큐브앤조이라고 있습니다. 큐브앤조이라고 있고요. 제가 들어가 보죠. 어, 일단은 삼성 큐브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큐브도 알려드릴게요. 이 큐브, 이 큐브가 낫겠다. 지금은 이 큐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브를 준비하고 올게요. 네, 이 큐브가 잘 준비가 안 되어서 지금은 삼성 큐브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쓰는 간즈 퍼즐은 지금 여기 보이는 이건데, 오, 이렇게 품절이 됐네요. 오, 제 삼만 이천 원 이거를 구입했습니다. 오, 간 삼오육 에어 인데, 음, 이렇게 되고요. 일단은 저는 와이제이를 잘 봐요. 이 한국 이름으로 용진이라 하던데, 거기서 여기서 보면은 좀 거의 다 싼 큐브들이거든요. 음, 안 싼 큐브는 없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거 만원짜리가 거의 있습니다. 이거 상품으로 많이 가는 큐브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와이제이 관롱이 가장 지금 대표적으로 나와 있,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관롱입니다. 관롱. 잘 보이시나요?
이거 두 개가 관룽입니다. 근데 관룽 플러스가, 플러스라고 지금 보시면 여기 오른쪽 가장 위에 있는 거, 요거 요거 이게 관룽 플러스임에도 불구하면서 여기 위에 보이는 관룽, 아 뭐지? 아 똑같은 관룽 플러스 맞는데 이, 이 관룽 두 번째 이 관룽이 더 성능이 좋으면서 쌉니다. 알겠죠? 그래서 저 다른 것들은 별로 추천드릴 건 없고, 진짜 살짝 돈을 들여서 사고 싶은 것 중에는 그냥 여기 추천 상품에 보시면 위룽이란가? 위룽이 있습니다. 이거는 팔천 원인데 관룽보다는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성능, 성능이 좀 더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 왼쪽 가장 위에 여기 보이죠? 이건 말인데 이거 제가 이거 패드로 찍다 보니까 큐브로 지금 지탱하고 있어요. 그래서 손을 놔면 이렇게 됩니다. 이건 살짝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아, 가장 많이 보는 큐브 회사가 위신즈하고 와이제이인데 지금 와이제이죠? 제일 위에 보면 와이제이 돼 있고요. 이런 앱은 큐브엔조이라고 어, 네이버에 치시면 됩니다. 아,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목소리 톤이 좀 높네요. 낙, 낙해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 회사가 많죠? 회사가 많은데 여기 위신즈 보이죠? 위신. 제가 사용하는 이 피라민크스가 바로 위신즈 겁니다. 스티커가 떼졌지만 위신즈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삼성 큐브도 이거는 사천 원짜리가 품절이 됐지만 이건 칠천 원짜리로 이게 싸게 팔고 있고 성능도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추천드리는 건 자, 이렇게 보시면 또 다섯 개 중에 제 위, 여기 다섯 개 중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거 이게 믹스거든요. 이 믹스 색상이 실제로 보시면 진짜 괜찮습니다. 제가 사용한 이 오 큐브도 아마도 믹스 상태로 왔는데 괜찮아요. 정말 괜찮은 성능이고 색깔까지 예쁩니다. 이런, 이런 건 진짜 비싸긴 비싼 게 아무래도 마그네틱 개조도 조금씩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삼성 큐브만 써서 그렇지 피라민크스에서 위신즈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위신즈, 이게 위신즈께 세 개가 있는데 저는 칠천 원 거 이 신제품 있죠? 신제품이라 나와 있는 거 이거를 샀나? 이거나 이거 구천 원이나 칠천 원 둘 중 한 개 샀는데 제 생각에 이걸 산 것 같은데 가격은 택, 택배비 포함해서 만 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추천이지만 이걸 샀나? 어쨌든 이렇게 되고요. 피라민크스는 뭐 다른 마그네틱 개조된 거 많습니다. 이제 이 큐브가 잘 들어가지네요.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엄청 좋다고, 가성비가 좋다고 한 이상 짝대기로 그려져 있는 그런 게 다른 유튜버에서 봤습니다. 아, 이겁니다. 워미, 어? 위머, 위머 거네요. 잠시만요. 위머. 위머? 어쨌든 이상한데? 이겁니다. 이거 만 천 원으로 팔고 있는데 택배비 포함해서 얼마 하겠지? 한 만 오천 원 그냥 대충 어림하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처음엔 가성비가 별로 안 좋다는데 만지면 만질수록 더 좋아진다고 하죠. 그리고 제가 현재 지금 살까 말까 하는 게 지금 이 위머, 이, 이, 이거, 이 큐브랑 이 큐브에 보면 이 큐브에도 와이제이가 있어요. 오. 이 큐브에서 위신즈는 좀 비싸고요. 이 큐브의 와이제이에선 아까 전에 그 이 큐브 이것도 괜찮고요. 이거 구천 원짜리 관피 플러스, 이게 관피고 이게 관피 플러스입니다. 관피 플러스를 살 예정입니다. 딴 거 뭐 볼 필요 없겠죠? 이거 오 큐브에서는 제가 아는 게 많이 없지만 사람들이 위신즈 거도 많이 쓰고 하지만 위신즈 보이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사 큐브를 사야 되기 때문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사사 큐브도 본 결과 뭐 머위도 있고 위머도 있는데 여기서도 위신즈가 있거든요. 여기서 파는 위신즈 이 믹스, 근데 저는 믹스가 제일 낫다고 생각하는데 보시면 여기 믹스 상태로 이렇게 왼쪽 제일 위에 여기 있습니다. 헤이치린. 진짜 이 컴퓨터로 봐도, 잠시만요. 컴퓨터로 봐도 이게 믹스 상태가 굉장히 색상이 예쁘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자리로 돌아왔는데요. 아, 톤 낮춰야 되지. 자, 제자리로 돌아왔는데요. 아까 전에 오 큐브 중에서는 위신즈 거도 괜찮고 머위 거도 괜찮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큐브는 바로 우슈왕 거입니다. 우슈왕, 중국 거죠?
이게 성능이 가장 좋아요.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큐맨이라는 유튜브가 있어요. 그 유튜브가 어떤 오가 가장 좋을까 했는데 거기서 우슈앙이 뽑혔거든요. 우슈앙 이것도 살짝 믹스 상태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믹스예요. 하지만 제가 컴퓨터에서 본 그 믹스보다는 믹스 상태로 믹스보다 살짝 더 어둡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두운 믹스가 있고 밝은 믹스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이렇게 놔두고, 그리고 제가 쓰는 간즈, 간즈 이게 간즈입니다. 이게 간즈인데 아까 전에 품절됐던 그 큐브죠? 이게 인기가 많나봐요. 하지만 마그네틱 개조가 되어 있지 않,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성능은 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 이런 큐브만 써왔던 사람들은 제가 간즈 큐브 언박싱 리뷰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한 번씩 사면 좋은데 품절이 됐네요. 사만 원짜리 사도 됩니다. 이게 저처럼 초보였던, 중수에서 약간 초보였던 사람들은 진짜 이거를, 간지를 정말 좋아합니다. 저도 완전 놀랐는데 너무 흥분했어요, 그때. 진짜 놀랐습니다. 그러면 이 간지랑 좀 가격대도 엄청 비슷하게 비싸고 성능도 엄청 잘 되어 있는 큐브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큐브가 이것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컴퓨터로 돌아가도록 하죠. 영상이 길어지네요. 다시 왔습니다. 빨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했던 그 더 발크라는 가격도 엄청 비싸면서 성능까지 좋은 그 큐브를 지금 찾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상 큐브에서 치 더 발크라는 게 있어요. 근데 여기 치 보이죠? 들어가니까 여기 보이시면, 자세히 보시면 지금 추천 상품 중에 세 번째 거 치 더 발크도 있고 왼쪽 거 치 레이션도 괜찮습니다. 벌써 지금 이게 무료 배송의 추천인데도 삼만 육천 원 엄청 비싸죠? 거의 간즈급입니다. 이거 오만 원짜리도 있고요. 아, 잘 안 보이나? 이 위에, 이거 제일 오른쪽 상단 제일 위에 보이시죠? 요거 이거 치 더 발크 발크 쓰리 파워 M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만 있는 게 아니라 믹스 상태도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믹스도 있고 블랙, 화이트까지 있습니다. 화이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더발크는 그럼 이 정도에서 된 것 같고, 웨어롱 지티에스 투라고 아실 겁니다. 그거는 머위 거일 텐데 맞네요. 지금 여기 짜라라 세 개 보이죠? 짜라라 세 개. 다 육만 원, 오만 원, 사만 원 하는데 이게 머위 웨어롱, 웨어롱 지티에스 투 쓰리 엘엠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건 쓰리 엠, 이거는 그냥 웨어롱 지티에스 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 가장 왼쪽 거, 가장 긴 거, 가장 긴 게 지금 거의 최적화된 큐브라 볼 수 있겠죠? 여기 머위 큐브 교실이란 것도 있는데 이 큐브 중에서도 큐브 교실이 괜찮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믹스 이거 삼삼삼 큐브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추천드리는 건 그냥 저는 치 더 발크, 그리고 간즈 삼오육, 그리고 웨어롱 지티에스 투 이런 거 한 사고, 사고 싶으면 사시면 되고요. 아니면 너무 성능이 좋으면서도 싼 가격을 사고 싶으면, 아, 그냥 성능이 좋다고 하긴 좀 그러니까 성능이 좋으면서 비싼 거는 아까 전에 말했던 그 세 개의 큐브고요. 성능이 조금 좋으면서 가성비까지 진짜 대단한 그런 큐브 회사는 위신즈와 와이제이입니다. 이게 와이제이죠. 이걸 제가 이 년 동안 쓰다가 폭발이 자꾸 일어나서 바꿨습니다. 영상이 길어지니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